이어서 하겠습니다. 안내 문자가 와서 꺼졌습니다. 자, 여러분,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장마가 오면 계속 비가 유입이 되거든요. 비의 유입을 막아주셔야 돼요. 웬만하면. 그래서 저 지금 대전에 비가요 막 쏟아 붓듯이 오는데 지금 이 다육이 밭에 물이 흥건하지가 않죠. 그거는 저희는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배수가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측창을 제가 닫고 갑니다. 하지만 이쪽에 측창은 문이 열려도 비가 유입이 많이 되지 않기 때문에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쪽은 닫고 이쪽은 열고 가서 여러분 그거를 해주는 거다. 자, 한쪽만 열어놔도 여러분 뭐냐면은 얘네들이 떠서 죽지 않는 이유는 밤의 기온이 27도, 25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 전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물을 주시지 말아야 돼. 지금 보시면은 얘네들 지금 찌글찌글해요. 자, 응애가 있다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어떤 아이들이 죽냐면요, 트로이들이 죽어요. 밭에 있는 트로이들이 지금 죽는 게 제가 한 5개 이상 발견을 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안 죽어. 왜 그러냐? 트로이가 이파리가 얄포롬하거든요. 그러면은 제 추측으로는 저희는 뭐냐면 깍지벌레는 매머드로 잡기 때문에 깍지벌레는 없고요. 나방이라든지 아니면 뭐 흰가루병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봐서는 응애의 흔적이 많기 때문에 응애가 상처를 냈다. 거기에 날씨가 더워서 뭐냐면은 그 온도로서 삶아질 가능성도 있지만 제가 봐서는 응애로 인해서 2차적으로 뭐냐면 무름병, 곰팡이병이 와서 죽은 걸로 확인이 제가 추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25도, 밤의 기온이 25도, 27도가 그 예고가 됐더라면 비가 오는 그 측창은 닫으시고 반대편은 열으시라. 그래도 여러분 뭐냐면 물을 그렇게 주지 않으면 이 아이들이 삶아지는 경우는 없다 하는 거를 얘기를 해드리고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장난이 아닙니다. 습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자, 습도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다육이는 여러분 공중 습도로도 얘네들은 몇 개월을 이렇게 쭈글쭈글한데도 여러분 몇 개월을 버틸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물을 안 주는 게 오히려 얘네들한테는 더 좋은데요. 자, 복병이 발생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응애에 대한 약을 계속적으로 줬기 때문에 얘네들이 뭐냐면은 막 이렇게 막 다 죽을 정도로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는 아니지만 그 뭐냐면은 그 대신에 뭐가 있냐면 이쪽에 이렇게 풀 보이시죠? 풀 제거하셔야 합니다. 저거. 제가 제거할 거예요. 왜냐면은 저기에서 타고 다육이를 옮겨와요. 그래서 풀들은 안쪽에 있는 것들은 뽑아 주셔야 되는 게 맞아요. 제가 아까 책장을 보니까 그 풀들의 응애의 흔적들이 있었습니다. 야, 여러분 이제 앞으로 <laughs> 이것이 무슨 이게 병충해 때문에 이게 다 못 해 먹겠다. 그죠, 여러분? 어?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그나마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그 살균살충제를 나름 철저히 하잖아요. 철저히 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 매대에 있는 아이들은 정말 그래도 죽는 아이들이 최소화하면서 가는 거예요. 다 죽지는 다 뭐 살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소화하고 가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쳐봐요. 나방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제가 최소화하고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아주 최소화하고 가고 있지만 힘들어요. 되게 이게 힘들어요. <laughs> 여러분도 알다시피 돈도 하나도 안 벌리는데, 응? <laughs> 매일마다 일만 열심히 해. 누구 저기 뭐야 아시는 분들이 나한테 그러는데, 아이고 이렇게 매일마다 소처럼 일을 해서 어떻게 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소처럼 일만 합니다. <laughs> 미치겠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힘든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정말 제가 만든 음식이 너무너무 맛있는 음식들인데 어떤 때는 음식이 안 넘어가요. 그래서 저 진짜 하루에 한 끼에서 두 끼, 두 끼 먹으면 많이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은 저녁 때 먹으면 역류성 식도염이나 이런 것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거의 저녁을 많이 먹지는 않습니다. 이야, 진짜 여러분 이거 지키기 어렵네요. 왜냐면 습도가 너무 높고요. 그나마 이 다육이를 제가 이렇게 지킬 수 있는 거는 우리 다육이들은 그래도 강하다는 거죠. 아주 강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식물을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다육이들은 좀 강해요, 여러분. 특히 아가보이데스 창이라는 아이들과 아가보이데스 창철화도 아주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응애가 침범을 해도 이파리가 얄포름한 거는 빨리빨리 이제 그 병에 진행이 되지만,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파리가 두껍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증상들이 조금 덜 나타날 수 있고, 나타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얘네들이 견딜 수 있을 쯤에서 약을 또 줘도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자, 매장마다 가정마다 조금씩 다 환경이 다르지만 여러분 분명한 건 뭐냐면 노지에 있는 아이들 있죠. 그거는 살균 살충제 다 해주셔도 됩니다. 그거는 왜냐면 기온이 그렇게 여기보다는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차광을 한 상태에서는 여러분 노지에 있는 아이들은 살균 살충제 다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햇빛이 강하면 안 돼요. 그렇지 않은 데에서는 노지에서는 살균 살충제 다 해주셔도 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매장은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은 틀리다는 거예요. 안정장치를 많이 하셔야 하시고 약을 주시라는 거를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습도가 너무 높습니다. 오히려 밖에 있는 아이들은 비를 약간 맞기 때문에 살균 살충제를 해주십시오 라고, 햇빛이 어느 정도 막아져 있더라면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지만, 이 지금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은 여러분 뭐냐면 그냥 선풍기로 드라이하게 말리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뭐 잿빛곰팡이가 바람을 타고 이동을 한다고 얘기를 많이를 하지만 여러분 철저하게 방제를 하시면, 저 여름에 여러분 선풍기 하루 종일 틀어놨어요. 응? 선풍기를 틀으면은 이거 옮겨야 하잖아. 어? 안 옮기잖아. 그게 왜냐면 퍼지는 경우가 선풍기의 원인도 있지만 뭐가 있냐면 여러분 물을 줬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아, 물을 주고 선풍기를 하면은 그게 더 저기를 한 거죠, 여러분. 나 매일마다 선풍기 틀어도 뭐 잿빛곰팡이 봐봐 없잖아. <laughs> 이제 몰라요. 이제 이거는 뭐 저기 뭐 지금 단언하기 어렵지만 일단 이쪽에 여러분 아이들이 잘 뿌리를 못 내리는 아이들이 어느 정도 다 뿌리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저번에 다이스NM 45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약을 다 뿌려버릴 거다. 그거를 또 나는 재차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지금 비의 양을 보고 제가 뿌릴 거예요. 왜냐하면 트로이들이 이파리가 얄포름하기 때문에 분명히 응애의 습격을 받았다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원래 트로이가 응애에 좀 약해요. 왜냐하면 제가 트로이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자신 있게 얘기를 하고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뭐냐면 지금 밭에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많이 죽는 아이들이 별로 안 나왔죠. 지금 이쪽에는 지금 하나 이렇게 죽은 게 보이죠. 이렇게 검게. 지금 여기도 하나 이렇게 보입니다. 거의 이렇게 보면 트로이 계열들이 죽어요. 트로이가 열에 약하고 물에 약하고 그 다음에 또 뭐에 약하냐면 응애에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다 맞닥뜨려졌기 때문에 지금 트로이가 죽는 아이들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뭐냐면 지금 분명한 거는 분명한 거는 뭐냐면은 저기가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은 그 뭐냐 그 여기에 저기가 있어요, 여러분. 응애가 있어서 우리 육안으로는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풀에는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다이에스엔엠인가요? 다이에스 45 그거를 상황을 봐서 뿌려줄 거예요. 왜냐하면 다이에스엠 45도 응애에 조금 효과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걔가 살균제이긴 하지만 그래서 그렇게 지금 한 거고요. 지금 뭐 죽는 거 많이 나오진 않지만 이거는 전초전이에요, 여러분. 날씨가 근데 이제 비가 계속 오기 때문에 비가 이제 계속 오기 때문에 이제 봐야 되는 거예요. 상황을 이제 봐야 되는 거고 단언할 수가 없다. 지금 선방을 하고 있지만 이거는 전초전이다 라는 거를 얘기를 해드립니다. 고양이가 대풍 뿌려뜨렸어요. 진짜 길고양이들 때문에 미치겠다. 자, 이제 이동을 해봅시다. 지금 보시면 이쪽 밭도 제가 아까 다 봤거든요. 근데 죽은 아이들 그냥 몇 개 나와요. 뭐 100% 안 나온다는 건 거짓말이고요. 몇 개 나와서 제가 뽑았습니다. 그거는 뭐 그냥 그 뭐냐면은 그냥 그렇게 많이 죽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응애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뭐냐면 응애가 다육이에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습도가 너무 높습니다. 대전은 내가 어젠가 그제 봤는데 70도더라고요. 70% 습도가 상당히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습도를 잡으셔야 돼. 습도를 잡으셔야 돼. 그래야지 식물들이 살아요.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밭에 아이들 보시면 여러분 선전하고 있죠. 그거는 뭐냐면 지금 비가 이렇게 오는데 조금 이따 제가 방송 끝나고 측창을 닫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태풍이나 바람이 많이 불지 않으면 전체 문을 다 닫는 거는 권해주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너무 더워지면 뭐냐면 잘못하면 그 더위로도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쪽에 아이들도 제가 아까 이제 대충 봤는데요. 뭐 이렇게 그렇게 죽은 흔적도 없고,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응애는 많이 잡힌 걸로 보여요. 잡힌 걸로 보이는데 혹시 몰라. 그리고 얘네들이 저희는 잎장들이 이렇게 많이 두꺼워서 잘 모르겠어요, 아직은. 그런데 풀을 보니까 있다는 거예요, 응애가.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습도가 많을 때에는 여러분 최대한도로 이렇게 드라이하게 좀 말리시라는 거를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여름에 여러분 응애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뭐냐면은 그 깍지벌레에 되게 그것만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응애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응애에 대한 거를 꼭 해주셔야 한다는 거를, 약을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 꼭 얘기 드려요. 왜냐하면 응애는 여러분 뭐냐면은 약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응애 전문약을 사서 쓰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저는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농사일도 많고 많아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어쨌거나 뭐 여러 가지 식물들을 잘 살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거 보여드릴까요? 제라늄도요. 여러분 제가 보시면 되게 드라이하게 관리를 하죠. 물을 거의 안 줍니다. 진짜 내가 얘네들이 어머 얘네들이 어머 물이 없으면 어떡해, 그 정도로 제가 물을 안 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드라이하게 관리하시라는 거. 그리고 이거 대품인데요. 대품 제라늄들 비 맞추시면 안 됩니다. 그 위에서 썩습니다, 여러분. 곰팡이병이 와서. 여러분 예쁜 애들 보시고 행복하십시오.